안녕하세요. 도농월드부동산 서수경입니다. 오늘은 남양주 평내동 오억 이하 아파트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이십일 년 어, 오월 기준 어, 단순 시세로만 정보 드리겠습니다. 어, 남양주 평내동은 경춘선 평내호평역 세권에 있습니다. 평내호평역 대명 루첸 포레스티움 천팔 세대 이천이십 년 어, 입주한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평이 사억 구천에서 오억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십오 평은 어, 사억 구천 전세 끼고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. 어, 진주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주, 이주 및 철거 단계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진주 일 단지는 사백오십이 세대 천구백팔십오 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. 어, 십구 평이 이억에서 지금 삼억까지 해서, 어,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진주 이 단지 삼백사 세대 천구백팔십오 년 입주한 아파트이고 십구 평이 이억 칠천오백에서 삼억 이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진주 삼 단지 사백칠십오 세대 천구백팔십칠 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. 십오 평이 일억 팔천에서 이억 팔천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대명아파트, 어, 육백육십사 세대 아파트이고 이천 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. 삼십이 평이 삼억 팔천에서 사억 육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효성타운 아파트 육백칠 세대 천구백구십팔 년 입주하였습니다. 이십사 평이 삼억 이천, 삼십이 평이 삼억 오천에서 사억 팔천, 사십이 평이 어, 오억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이편한 세상 평내 천백팔 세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입주 예정입니다. 어, 분양권이고요. 이십이 평 사억, 어, 삼백이십만 원에서 사억, 어, 사천구백이십만 원까지 피가, 어, 일억 육천에서 일억 칠천 정도 지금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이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, 어, 사억 삼천, 어, 칠십만 원에서 사억 구천이십오만 원까지 해서 피가, 어, 이억 삼천 정도 지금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평내마을 상록 데시앙 육백오십칠 세대 이천오 년 입주하였습니다. 이십구 평이 사억 천에서 사억 오천, 삼십사 평이 사억 칠천에서 오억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세종 리-, 리젠시빌 삼백십이 세대 이천 년 입주했습니다. 이십삼 평이 삼억 오천에서, 음, 삼, 삼억 오천 정도 호가 나오고 있고 삼십삼 평은 사억에서 사억 오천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
평내마을 중흥 S클래스 일 단지 구백사십이 세대이고 이천오 년 입주하였습니다. 삼십일 평이 사억 삼천에서 지금 사억 육천 호가 나오고 있고 삼십육 평이 사억 구천에서 오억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평내마을 중흥 S클래스 이 단지 사백십육 세대 이천사 년 입주하였습니다. 삼십일 평이 사억 육천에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삼십육 평은 사억 칠천에서 오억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마을 중흥 S클래스 삼 단지 사백이십사 세대 이천오 년 입주하였습니다. 삼십육 평이 지금 오억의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마을 일 차 대주파크빌 오백구십오 세대, 어, 이천오 년 입주하였습니다. 삼십사 평, 삼십오 평이, 어, 사억 이천에서 오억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마을 이 차 대주파크빌 육백육 세대 이천오 년 이십육 평이 삼억 육천오백에서 삼억 팔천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삼십삼 평은 사억에서 오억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마을 신명 스카이뷰 칠백삼십팔 세대 이천사 년 입주하였습니다. 이십오 평이 삼억 천에서 삼억 구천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삼십삼 평은 사억 이천에서 사억 팔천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마을 금호 어울림 구백이십사 세대 이천오 년 입주하였습니다. 이십오 평이 삼억 팔천, 삼십삼 평이 사억 칠천에서 오억, 오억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, 어, 마젤란 이십일 사백구십구 세대 이천오 년 입주하였습니다. 이십삼 평이 삼억 오천, 어, 삼십삼 평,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사억에서 오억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 화성 파크힐즈 삼백이십팔 세대 이천사 년 입주했습니다. 삼십사 평이 사억 오천에서 지금 오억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마을 우남 퍼스트빌 삼백칠십팔 세대 이천사 년 입주하였습니다. 삼십이 평이 삼억 구천에서 사억 칠천까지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평내마을 주공 예다음 천오십 세대 이천사 년 입주하였습니다. 이십오 평이 삼억 오백에서, 어, 사억, 어, 오천까지 지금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남양주 평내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, 어, 호가들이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는 것들이 있어서 조금, 어, 아직은 싼 매물들이 조금 저가 매물들이 조금 남아있는 느낌이 있어서, 어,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찾아보는 타이밍도 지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